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나치, 히틀러의 타로사주 그리고 김일성의 타로사주 같이 비교합니다. 일단 히틀러의 사주는 천팔백팔십구 년 사월 이십일생으로서 환원해보면 십사 번 고유번호 십사 번을 평생의 사주로 부여받게 돼요. 김일성도 환원해보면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생으로서 환원하면 역시 십사 번 절제카드를 부여받게 됩니다. 이 절제카드가 정방향의 에너지로 쓰인다면 이승만, 김구처럼 격변하는, 그쵸? 격동하는 근현대사회, 권력이나 정치적 이념이라든가 그리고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여러 가지 치닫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뭘 찾는다? 해결점, 균형점, 그래서 중도를 찾는다. 광기 가운데 평온을 찾기를 촉구하는 에너지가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카엘 천사장이 중력을 거스르는 힘, 즉 모든 물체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그 법칙을 거꾸로 올라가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촉구하는 자로서의 힘이 나오는 그 정방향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건데, 이게 사주가 역방향의 에너지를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상황이 광기처럼 변해. 그럼 그 광기 속에서 평정을 찾지 못하고 뭐 한다? 본인 스스로 역시 광기에 휩쓸린다. 그래서 광인이 된다. 그래서 정신병동에 들어가거나 혹은 미치거나 극심한 대인기피나 우울이나 공황장애로 들어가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카드가 바로 이 절제카드의 역방향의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히틀러는 평가가 나름대로 있겠지만, 마찬가지 김일성도 그렇겠지만 광기 어린 상황 속에서의 연출의 에너지가 많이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이 둘이 가장 권력의 정점에 섰을 때 그때의 타로 사주를 볼 건데 둘이 똑같은 카드를 얻습니다. 자, 일단 히틀러 볼게요. 히틀러는 천구백삼십사 년 비로소 독일 총통이라는 위치에 올라서요. 물론 뭐 위원장 이런 이름을 벌써 받기는 했지만 총통으로서 올라온 시점은 천구백삼십사 년입니다. 그때 히틀러가 얻었던 카드가 오 번 교황 카드예요. 자, 그럼 김일성이 수상으로 올라왔던 그 한 해 볼게요. 그때는 천구백사십팔 년입니다. 그때 김일성이 환원해서 얻은 숫자는 역시 똑같은 오 번이에요. 둘 다 독일의 총통으로서 그리고 북한의 최고 지도자인 수상으로서 올라섰던 그 한 해 얻은 카드가 오 번 교황 카드입니다. 교황 카드가 어떻게 풀이되냐면 히틀러의 개념으로 풀자면 디엔에이, 피의 흐름, 민족 정신 이런 거로서 계보를 잇는, 그래서 타 민족이라든가 타 피, 그래서 유태인 학살이 거기서 일어난 거죠. 독일인, 그래서 독일인의 피의 정통성을 외쳤기 때문에 유태인 학살은 그런 범주 안에서 온 겁니다. 교황은 신과의 교통, 소통 이런 뜻이 아니고 민족 간에 내려오는 관습과 전통과 관례와 피의 대물림 이런 개념으로서의 유전자의 흐름이 많이 보이는 카드이기 때문에 총통으로 부임한 시점의 교황 카드는 그 디엔에이의 흐름 속에서 타 피, 타 민족의 피, 유태인의 피를 거부하는 에너지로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김일성은 어떤 에너지를 썼을까요? 교황의 에너지를 그대로 썼다면 디엔에이의 흐름, 즉 대대손손 세습으로 갈 수밖에 없는 권력 구조를 탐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자사손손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가계, 내 가족적인 측면이라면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손주로 내려오는 어떤 계보의 경, 정통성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가 넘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수상으로 올라섰을 때부터 뭘 원했을까요? 그쵸. 가계 세습, 독재 체제를 원했던 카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틀러와 김일성의 사주가 완전히 쌍둥이 사주였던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십사 번 카드에 기본 해석 두 가지 인물을 말씀드렸어요. 이승만과 김구, 그리고 히틀러와 김일성. 전부 다 동시대에 극변하는, 격변하는 근현대사의 주요 인물이었죠. 이 광기 어린 상황 속에서, 극단으로 치닫는 상황 속에서 본인이 어떤 에너지를 쓰냐에 따라서 미래가 바뀌고 현재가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의 사주를 보고서 정방향의 에너지를 쓸지 역방향의 에너지를 쓸지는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는 가치가 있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할게요.